이번 영상은 갤럭시 S25 휴대폰 전원 끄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일반적으로 스마트폰 전원을 끄는 방법은 측면 버튼을 길게 누르는 방식이지만 이번에 출시된 갤럭시 S25 제품의 경우 측면 버튼 기본 세팅이 인공지능 실행으로 되어 있어 전원을 끌 수 없습니다. 따라서 다른 방법으로 갤럭시 S25 전원을 종료하는 5가지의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네, 누가 막 이렇게 와.
첫 번째, 빅스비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스마트폰 마이크에 하이 빅스비라고 외치면 빅스비가 호출됩니다. 빅스비 화면이 나오면 명령어로 휴대폰 꺼줘라고 말하면 전원 끄기 버튼이 활성화됩니다. 두 번째, 빠른 설정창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스마트폰 상단바를 스크롤하여 우측 상단 톱니 버튼을 누르고 전원 모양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세 번째, 버튼으로 끄는 방법입니다. 측면 버튼과 음량 내리기 버튼을 동시에 길게 누르면 전원 끄기 버튼이 활성화됩니다. 네 번째, 구글 어시스턴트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측면 버튼을 길게 눌러 구글 어시스턴트가 활성화되면 명령어로 휴대폰 꺼줘라고 말하면 됩니다. 다섯 번째, 측면 버튼으로 끄는 방법입니다. 설정으로 이동하여 유용한 기능 탭 선택 후 측면 버튼 선택, 길게 누르기 설정에서 기존 디지털 어시스턴트에서 전원 끄기 메뉴로 활성화 후 측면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전원 끄기 버튼이 활성화됩니다.